너무 기분 좋습니다. 파생! 예, 안녕하세요. 실버웨스트입니다. 오늘은 거제 북섭 쪽에 위치한 한 해변에서 낚시를 시작했는데요. 뭐 방송 켜기 전서부터 좀 입질이 좀 활발하게 이어져서 좀 빨리 켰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태클은요, JW 피싱의 DK7530 쌍포에 원줄 합사 2호, 힘사 합사 4호, 그리고 스나이퍼 싱커 30호, 목줄 카본 6호, 바늘 감성돔 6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끼는 청지렁이 염장이에요. 히트! 오, 노래미 사이즈 좀 되는데 35 정도는 되겠다. 35? 크면 35. 입질이 생각보다 약아요. 커야 35겠다. 커야 35. 오, 잡는다. 농어냐? 다 와서? 농어 같네? 아닌가? 아, 농어인가? 옆으로 쨘다. 아이고야, 미안하다, 야. 아이고야, 미안하다. 아. 노래미 35. 예. 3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0 중반? 예. 뭐 어차피, 이거는 쥐노래미에요. 11월달 쥐노래미 방생기간 아시죠? 예, 방생 좀 해줄게요. 아, 초소 밑에 자리 잡고 개 히트. 어딜 가나 기다란 애들은 있어요. 예, 예.
확실히 밤에는 붕장어가 많아요. 아까 뭐 걸려 있을 것 같은데요 했는데 역시나 이렇게 베베 꼬아놨네요. 이것도 좀 먹을 만한 사이즈에 펴서 구우면 먹을 만한 사이즈거든요. 옆집 나눔 해주고 올게요. 지금 낚시한 지 이제 거의 2시간, 방송한 지 2시간 됐는데, 뭐 쥐노래, 뭐 붕장어, 뭐 입질 빈번하게 오고, 뭐 바늘 사이즈라든지 그런 것들 조정하면은 훨씬 더 많이 낚을 거예요. 이거 보세요. 히트. 초반 무게감은 좋았는데 풀이랑 같이 걸려가지고 더 크게 느껴졌나 봐요. 이야기하고 있는 와중에도 이렇게 입질이 옵니다. 좀 늦은 밤이 되면서 물론 섞여 있겠지만은 당최 붕장어만 몇 마리만 낚는지 붕장어 킬러입니다. 붕신, 빠세. 이거 봐. 오고 가는 정. 예, 저는 솔직히 붕장어 제가 손질해서 먹질 않으니까 이렇게 붕장어 옆에 또 캠핑 하시는 분 계셔가지고 붕장어 드렸는데 또 이렇게 음료수랑 견과류 주셨어요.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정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뭐 이런 걸 바라고 드리는 건 전혀 아니잖아요. 그래도 저에게 일단은 좀 제가 안 먹으니까 딱 드렸는데 또 감사하게도 이렇게 또 나눠주셨네요. 참 이게 밖에 나와서 캠핑하고 낚시하고 그러면은 사실 마음이 여유로워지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너무 고기에 그 연연하게 되면은 또 그런 맛들이 좀 떨어지잖아요. 좀 느긋하게 좀 즐기시면서 또 정도 나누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입질. 내비둘게요, 일단. 붕장어. 오!
너무 기분 좋습니다. 바세. 좀 쉬어도 될까요? 네, 주말엔 좀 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좀 쉬어도 될까요? 아, 입질 너무 많이 와요. 어이구야. 히트. 어이. 알아서 바늘을 빼주네? 또 붕장어입니다. 던지는 게, 예! 히트. 와, 앞쪽으로 빨리 달려오니까 감당이 안 돼요. 제 릴링 속도보다도 더 빠르게 달려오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민농입니다. 빠세.
오늘 여기 거제도 북쪽에 한 조용한 그 해변에서 낚시를 했는데, 초반부터 뭐 입질이 파이팅 애들이 좋아가지고 뭐 작은 녀석이 물어도 굉장히 시원한 입질 보여줬고요. 오늘 토탈 조과는 방송 켜기 전서부터 했었거든요. 농어가 3마리, 쥐노래미 1마리, 11월 달은 쥐노래미가 금어기입니다. 그 다음에 진짜 뭐 카운팅이 안 될 정도의 다수의 장어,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시원한 눈맛, 그냥 잔잔한 손맛, 이렇게 재밌게 놀다가 갑니다. 월요일날 다시 찾아올 거고요.
그리고 화요일 날은 뭐 기대하고 있는 미조 갯바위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금요일 즐거운 금요일 보내시고요. 또 토요일 날 출조하시는 분들 진짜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고 즐거운 낚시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또 좋은 손맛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쓰레기는 꼭 잘 처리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저는 그럼 월요일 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마세.